뜨거운 트로트 무대의 한복판에서 마침내 역사를 새로 쓸 대결이 시작됩니다. 황금수저의 주인공 김용빈과 전화할게로 전국을 사로잡은 손태진. 두 거장의 불꽃 튀는 맞대결. 이건 단순한 경연이 아닙니다. 음악 인생 전부를 건 혼과 열정이 맞부딪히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무대 조명이 켜지자마자 객석의 공기는 순간 얼어붙고 팬들의 심장은 터질 듯 요동칩니다. 마이크를 쥔 김용빈은 강렬한 눈빛으로 무대를 지배하며 깊고 힘 있는 목소리로 첫 소절을 내뱉습니다. 그 울림은 마치 수십 년 세월의 이야기를 응축한 듯 모든 이의 가슴 속에 스며듭니다. 반면 손태진은 특유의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미소 속에 감춰진 자신감, 감정을 절묘하게 조율하는 목소리, 그리고 가사의 한 글자 한 글자에 실린 진심이 객석에 숨을 멎게 합니다. 이날의 무대는 단순히 누가 더 잘 부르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황금수저와 전화할게는 각각 전혀 다른 세계관과 감성을 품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곡은 꿈을 향해 달려가는 청춘의 치열함과 굳은 의지를 그려내고, 손태진의 곡은 그리움과 애틋함, 그리고 사랑의 여운을 깊이 새겨 넣었습니다. 서로 다른 색깔이지만 둘 다 팬들의 심장을 뜨겁게 만드는 힘을 지녔습니다. 관객석에서는 환호와 긴장감이 교차합니다. 일부 팬들은 김용빈의 폭발적인 가창력에 열광하고 또 다른 팬들은 손태진의 섬세한 감정선에 눈물을 훔칩니다. 심사위원들도 쉽사리 점수를 매기지 못할 만큼 두 사람의 무대는 완벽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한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숨죽여 지켜보던 팬들의 함성이 폭발하고 무대 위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미소를 지으며 악수를 나눕니다. 그 순간 승부와 상관없이 이 대결은 이미 전설이 되었습니다. 오늘 밤 우리 모두는 하나의 역사를 목격하게 됩니다. 김용빈 vs 손태진, 황금수저와 전화할게의 맞대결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팬들의 마음속에 불멸의 장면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제 이 뜨거운 여정의 시작을 함께 하시죠. 무대가 시작되기 전 대기실은 마치 전쟁 직전의 진지와 같았습니다. 빈은 조용히 목을 풀며 악보를 바라보고 있었고 손태진은 편안한 표정 속에서 묘한 긴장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이미 수많은 무대를 거친 베테랑이지만 오늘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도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습니다.
제작진이 무대 5분 전입니다라고 외치는 순간 스태프들의 발걸음이 분주해졌습니다. 팬들은 객석을 가득 메운 채 응원봉과 피켓을 흔들고 있었고 곳곳에서 용빈아 태진아를 외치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첫 번째 무대의 주인공은 김용빈. 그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무대 위로 걸어올랐습니다. 배경 화면에는 황금빛으로 빛나는 수저와 함께 젊은 시절의 도전과 열정을 상징하는 영상이 흘러나왔습니다. 첫 소절이 울리는 순간 김용빈의 목소리는 강하고 묵직하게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고음에 이를 때마다 객석에서는 탄성이 터져 나왔고 그의 눈빛은 마치 모든 관객과 1대1로 대화하는 듯 했습니다. 노래가 절정에 다다르자 조명은 더욱 화려해졌고 무대 중앙에 선 그의 모습은 한편의 영화 주인공 같았습니다. 마지막 고음을 힘차게 내지른 뒤 그는 잠시 고개를 숙이며 숨을 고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팬들은 기립박수로 그의 열정에 응답했습니다. 이어지는 무대는 손태진의 차례였습니다. 전화할게의 전주가 흐르는 순간 무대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부드럽고 잔잔한 선율이 관객의 감정을 조용히 흔들었고 손태진은 첫 소절부터 감정을 쏟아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래된 추억을 꺼내는 듯 따뜻했고 표정에는 사랑과 그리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 그는 손끝 하나, 눈빛 하나까지 모두 계산된 듯 완벽했습니다. 가사에 전화할게 라는 한마디가 나올 때마다 관객석 곳곳에서 눈물이 번졌습니다. 특히 전광판에 비친 중년 여성 팬들의 표정은 마치 오래전 헤어진 사람을 떠올리는 듯 애틋했습니다. 두 무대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한쪽에서는 황금수저의 폭발적인 에너지가 압도적이었다고 평가했고, 한쪽에서는 전화할게의 감성 전달력이 최고라고 극찬했습니다. 심사위원장조차 이건 점수로 매길 수 없는 무대라며 난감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무대 뒤 대기실에서는 의외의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경쟁자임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이 먼저 다가가 손태진의 어깨를 두드리며 정말 좋았어요 라고 진심을 전한 것입니다. 손태진도 당신 무대 에너지가 대단했어요 라며 웃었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에는 경쟁을 넘어선 음악인으로서의 존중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방송이 끝난 후 팬카페와 SNS는 폭발적인 반응으로 들끓었습니다. 이건 역대급 대결이었다.
우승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심장이 아직도 두근거린다. 특히 한 영상 클립은 업로드 1시간 만에 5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습니다. 영상 속 김용빈의 고음 부분과 손태진의 눈물 맺힌 엔딩은 팬들 사이에서 레전드 장면으로 회자됐습니다. 공연 관계자는 인터뷰에서 두 사람 모두 리허설부터 완벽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서로 조언을 주고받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서로 다른 스타일이지만 그 차이가 오히려 무대를 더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도 공개됐습니다. 원래 이 대결은 방송 후반부에 배치될 예정이었지만 제작진이 리허설을 보고 이 무대는 시청자를 처음부터 사로잡아야 한다 며 오프닝에 배치했다고 합니다. 이 결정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시청률이 시작부터 급상승했고 방송이 끝날 때까지 1위를 유지했습니다. 무대 후 두 사람은 공식 기자회견에 함께 등장했습니다. 기자들이 오늘 무대에서 승부를 떠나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무엇이었나요? 라고 묻자 김용빈은 마지막에 서로 눈을 보며 웃었던 순간입니다. 그 미소에 모든 게 담겨 있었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손태진도 같은 시대에 이런 무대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입니다. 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공연이 끝나고도 여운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듀엣 무대를 한다면 어떨까 라는 기대를 쏟아냈고 일부 제작사에서는 실제로 두 사람에게 합동 공연 제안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도 돌았습니다. 이날의 대결은 단순한 승패를 넘어 트로트가 얼마나 다양한 매력을 지니고 있는지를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힘과 에너지로 관객을 휘어잡은 김용빈, 그리고 감성과 서정으로 마음을 울린 손태진. 이 두 가지 색채가 같은 무대에서 부딪히고 어우러진 순간 한국 트로트 역사에 또 하나의 금빛 장면이 새겨졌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이미 다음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황금수저와 전화할게의 불꽃 같은 대결은 끝났지만 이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와 감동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날 밤 조명이 꺼진 뒤에도 관객들의 함성은 오랫동안 이어졌습니다. 누군가는 눈물을 훔쳤고 누군가는 휴대폰으로 방금 전의 장면을 반복 재생하며 웃었습니다. 김용빈과 손태진, 두 이름은 단순한 가수의 범주를 넘어 하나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느꼈습니다. 이 대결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언젠가 다시, 어쩌면 더 큰 무대에서 두 사람은 마주설 것입니다. 그날 어떤 곡이 울려 퍼질지, 또 어떤 감정이 터져 나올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팬들의 가슴 속에 심어진 이 전설의 씨앗은 앞으로도 계속 자라나 세상을 울릴 것입니다.